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현재 유스타즈 시민 대나무 숲을 설치했습니다. 저에게 개인적으로 남겨주시는 의견들이 참 많은데 최대한 빠짐없이 챙기기 위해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한 겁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건강한 문화 생태계를 만들고자 온오프라인으로 노력 중인데요. 유튜브 영상을 보시다가 일베나 뉴라이트와 비슷한 주장을 해서 이상함을 느낀 채널이 있다면 양식에 맞춰 게시판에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외로도 독립유공자, 참전용사 후손분들 관련해서 사연을 전달해 주시면 저희들이 직접 찾아뵐 예정이고요. 갑질 및 폭력, 알리고 싶은 국민청원, 이외로도 각종 피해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협력 제안, 정책 제안, 연대 등 게시판에 의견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매번 링크를 이렇게 남겨놓을 테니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어제 윤석열 장모의 역대급 드립이 나왔죠. 잔고증명서 위조를 인정하는데 고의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엄청난 패러디가 예상되는 주장인데요. 저렇게 따지면 세상에 범죄가 어디 있습니까? 고의가 아니면 모든 게 다 용납이 되는 겁니까? 이렇게 성남 도촌동 토지 매입 과정에서 대출 액수를 늘리려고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에 부동산 실명법 위반 혐의까지 있습니다. 모자를 푹 눌러쓰고 현장에 왔는데요. 무슨 최순실 씨 같다는 얘기가 많이 들려왔죠. 네티즌들 또한 고의가 아니고 실수로 위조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기야 윤석열 가족은 가능할 수도. 이거 언론에 너무 안 나온다. 단합한 거 아니냐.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죠. 댓글 추천이 지금쯤 13,000개가 넘었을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최근 문재인 대통령 아들 문준용 씨를 향해서 꾸준히 네거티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김재원 씨는 싸가지 없다. 문재인 대통령 내려와도 나랏돈 타먹나 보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음주제언 다들 기억하시죠? 예결위에 술 잔뜩 취해서 얼굴 시뻘개져서 왔던 사람이 무슨 싸가지 타령입니까? 네티즌들 또한 조용히 살아라. 배설 그만하고 조수진 11억, 주호영 26억, 박덕흠 3천억, 전봉민 900억 절대 잊어서 안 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술 마시고 예결위 회의 갔던 거에 대해서도 지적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문준용 씨는 11년째 부모님 금전적 지원 없이 살았다고 입장을 밝히기도 했죠. 현재 유튜버들이 이상한 소리 하는 게 너무 많아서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다고도 입장을 밝혔고요. 이렇게 11년째 부모님의 금전적 지원 없이 살고 있는데 정치인을 공격하기 위해서 자녀들을 끌어다 이용하는 건 부당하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심지어 무슨 나경원 씨 자녀처럼 의혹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든 인신공격에 불과하니까 많은 시민들이 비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아들이라는 딱지를 씌워서 뭐만 하면 그냥 욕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 같습니다. 허은아 씨는 곧 최고은 10주기라면서 또 이렇게 장난질을 쳤는데요.
고 최고은 작가를 언급하면서 예술인 지원 문제를 여기다 가져옵니다. 그런데 이 허은아 씨 다들 기억하십니까? 제가 3달 전쯤에 영상으로도 다뤘었는데 BTS 행사 연출 탁현민의 나르시시즘 도 넘었다 이따위 소리 하면서 언론에 본인 이름 석자 올리려고 어그로 끄는 거에 대해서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BTS를 이용하려는 속셈이 그대로 드러났기 때문이죠. 열등감을 가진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과거에 허위 학력 논란도 있어서 네티즌들이 이에 대해서 비판을 하기도 했었죠. 이런 상황에 정윤철 감독이 강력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문준용 씨가 일반 대기업 월급쟁이나 공무원이었다면 아빠가 대통령인데 왜 버젓이 월급 타먹냐고 질책하진 않았을 것이라며 이번 지원금 논란은 예술가란 직업이 월급을 받을 정도의 사회적 생산 가치가 없는 배부른 잉여성 행위 또는 약자를 위한 구호성 퍼주기 사업의 대상에 불과하다는 폄하적 인식에서 비롯된 거라고 본다고 지적했죠. 그러니까 지금 저들은 사리분별 못하고 저따위 소리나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 최고은 작가를 소환했던 허은아 씨에 대해서 참으로 비열하고 어이가 없다며 분노의 목소리를 높였고요. 또 다른 야당 의원은 전태일 열사를 함부로 소환해서 어그로 끌다가 욕을 먹더니 이번에도 같은 짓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했죠. 그러면서 양아치라는 얘기까지 나오는데 오죽 열받았으면 이랬겠습니까? 문화예술인들을 우습게 하는 사람들의 안 열받겠습니까? 그리고 방금 언급했던 그 야당 의원이 바로 윤희숙 씨죠. 가짜 임차인, 당시에도 뭇매를 맞기도 했었는데 이들의 특징은 어마어마한 열등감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극우 유튜버라고도 부를 수 없는 일베성 유튜버가 갤러리에 문재인 대통령 영정사진을 선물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사람 할 짓입니까? 이런 열등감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유스타즈에서 청년은 별, 누구나 별, 이걸 대표 슬로건으로 만든 이유도 따로 있는데요. 이 슬로건은 저희 단체 취지에 공감하신 정철 작가님이 선물해주신 슬로건입니다. 우리 모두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소중한 존재인데 단순한 구호로 자존감 높이자, 스스로 사랑하자 이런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죠. 하지만 제가 여태까지 활동해오며 오로지 암기, 입시 위주 교육, 무한 스펙 경쟁의 현실 등으로 자존감이 낮아진 사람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오로지 1등만을 위해 달리는 사람들, 거기서 뒤처지면 타인의 멸시가 당연해지는 사회 분위기를 납득할 수가 없었는데 결국 한 개인의 삶이 부모의 욕망에 의해 무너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1등은 1등대로, 나머진 나머지대로 불행해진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심지어 무한 경쟁 시스템 속에서는 내면 탐구마저 사치로 취급받을 정도니 어떻게 개인이 좋아하고 잘하는 걸 찾아갈까요? 극단적으론 일베 같은 사이트에 빠져서 스스로의 초라한 현실을 부정하고 애써 타인에게 화풀이하며 악플을 남기게 되는 겁니다. 산업화 시대 성공 모델과도 비슷해 보이는데 오로지 1등, 초고속 압축성장, 성과만능주의, 여기엔 공동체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개인의 삶과 행복이 어디에도 없죠. 다행히 86세대의 피땀 눈물 덕분에 이런 억압에서 벗어나 정치적 민주화는 이뤄냈지만 검찰, 언론, 사법 영역은 옛 영광에서 못 벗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현실 속에서 민주화 시대에 맞게 자라나는 청년, 청소년들이 오로지 1등이 아닌 각자 뭘 좋아하고 잘하는지를 스스로 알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는 게 가장 필요한 시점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암기 주입이 아니라 다양한 경험을 통해 스스로 내면의 나를 온전히 들여다보고 본인한테도 솔직해진 후에야 자존감을 채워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모든 인간은 부족한 점도 있고 잘난 점도 있습니다. 처음엔 받아들이기 어렵겠지만 본인의 현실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인정하는 게 변화의 첫걸음이라 생각하고요. 멘토의 조언이든 연애든 타인의 영향으로 일시적으로 자존감을 회복한 듯 보일 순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본인이 스스로 극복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살면서 가장 안타깝고 사회적으로도 우려가 되는 경우가 바로 본인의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 타인을 어떻게든 깎아내린 후 애써 정신승리하는 부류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건 초라해 보이는 본인의 모습을 견디기 어려우니 겉으로는 온갖 그럴듯한 명분을 만들고 타인을 흠집내고 외적인 우월성을 뽐내려는 겁니다. 일베에 빠지는 가장 흔한 경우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죠. 대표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던 안철수 씨 같은 케이스도 있는 것 같고요. 기성세대들 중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정말 많기에 특히 유스타즈에서 할 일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베는 무슨 저 멀리 악마 같은 존재들만 모인 집단이 아니고요. 언제든지 저의 내면을 잠식할 수도 있고 틈나는 대로 본성을 자극하는 그런 위험한 곳입니다. 그래서 많은 청년, 청소년들이 스스로 자존감을 높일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부터도 늘 조심하며 저렇게 안철수 씨 이외로도 다른 사람한테 열등감을 느끼고 어떻게든 상대를 깎아내리면서 본인의 자존감을 채우려는 사람들을 우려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활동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또 열등감에 찌들어 보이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안철수 씨가 있죠. 지금 야권 지지율 1위 한다면서 서울시장 보선판 바뀌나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 네티즌들의 반응은 웃기는 소리 그만해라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죠. 어쨌든 저렇게 17.4%고 나경원 씨가 16.3%라고 알려졌는데 나경원 씨도 꽤나 골치 아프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른 걸 다 떠나서 대권은 윤석열한테 밀리고 서울시장은 안철수한테 밀리고 국민의힘도 참 진짜 도대체 여태까지 뭘 했는지도 모르겠고요. 나경원 씨도 사실상 끝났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소견서 어설프게 제출했다가 역풍 제대로 맞았죠. 출생증명서 제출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는 소리나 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오늘은 정경심 교수의 1심 선고일입니다. 당연히 정경심 교수는 무죄고요. 진실은 어둠에 묻어둘 수 없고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 마지막까지 지켜보겠다는 심정으로 다들 끝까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최성해 씨의 증언만으로 여기까지 온 것 자체가 검찰의 정치적 수사, 기소였다는 것이고, 실제로 재판 과정에서 검찰은 표창장 시연도 실패하고 아무것도 입증을 못했습니다. 사모펀드 건도 그렇게 언플하더니 조범동 씨 재판 1심 판결에서 정경심 교수와는 무관하다는 결론이 나오기도 했죠. 상식적 결과가 나올 거라 믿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 추가적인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